오늘은 치과에서 일하는 선생님들의 요 네일에 대해서 잠깐 얘기해 볼게요. 제가 고지식할 수도 있겠지만 네일은 우리가 보통 치과에서는 근무하실 때 글러브를 껴요. 글러브를 끼기 때문에 뭐 색깔이 화려하거나 뭐, 뭐, 뭐 큐빅이 바뀌거나 상관없습니다. 근데 손톱이 길면, 이 손톱이 길면 우리가 치과에서 일하시는 선생님도 아시겠지만 요 finger rest를 하죠. 기구를 잡을 때 기구가 안정되게 쓰이기 위해서 이 finger rest를 합니다. 손톱이 길거나 아니면은 뭐 하여튼 그러면은 이 finger rest 하다가 글러브를 끼면, 껴도 그렇고 안 껴도 그렇고 이 finger rest 하다가 얼굴에 자국이 생겨요. 이 얼굴은 환자분들의 얼굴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뭐 이쁘게 안 이쁘게 뭐 이건 상관이 없어요. 조금 더 깔끔하면 더 좋겠죠. 근데 하지만 너무 길거나 너무 뾰족하거나 그러는 거는 조금 지양해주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. 요즘에 워낙 네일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원장님들도 뭐 네일 뭐 어떻게 하겠어요? 하게 냅둬야죠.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 선생님들이 조금 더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물론 나를 꾸미고 관리하는 건 좋긴 하지만 우리가 환자를 다루는 어, 손이기 때문에 조금 더 정갈하고 깨끗하고 그리고 조금 부드러웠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